여러분은 지금 남경님의 뷰티풀 데이 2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6.4 지방선거가 넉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특히 일꾼들을 뽑는 만큼 유권자들의 관심과 참여가 절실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박맹우 시장이 3선으로 물러나면서 울산시장 선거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울산 CBS에서는 남경님의 뷰티풀 데이 생생 인터뷰 코너를 통해서 울산시장 예비 후보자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5번째 시간입니다. 김두겸 새누리당 예비 후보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김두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뷰티풀 데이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CBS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새누리당 울산시장 예비후보 김두겸 전 남구청장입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 뵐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주님께 이 영광을 드리면서 반가운 인사를 올립니다.
네, 여권 내에서는 가장 먼저 예비 후보 등록을 해주셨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2월 7일 날 예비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현행법을 본다면은요, 우리 공직자는 2월 4일부터 3일 6일까지 무조건 사퇴를 해야 합니다.
네.
따라서 2월 6일 날 정들었던 남구청장직을 사직하고 후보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출마의 변을 미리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러겠습니다. 저는 지난 1995년 울산 시의원으로 처음으로 당선돼서 지방의회 3선을 거쳤고요. 남구청장직을 8년간 성실히 수행해 왔습니다. 한마디로 민주주의에 기초한 정치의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도시의 성장과 주민들의 편의를 돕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간 정치와 행정 등 20년간 이르는 저희 경험과 경륜으로 이 울산을 좀 더 풍요롭고 또 세계적인 도시를 만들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치라는 것은 무향상 무향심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을 등 따시게 배부르게 하고 잘 먹고 잘 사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국민 여러분들에게 정체성, 도덕성, 국가관을 요구하는 것이 민본 정치의 요체라고 했듯이 저 김두겸이 민본 정치를 바탕으로 반드시 새로운 울산을 건설하고 미래 50년을 준비해 내겠습니다.
네, 지난 20여 년간의 정치 경험을 토대로 본 지금 울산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울산의 현실과 시급한 현안들은 어떤 것이 있다고 보십니까?
예, 우리 울산은 이 외부에서 우리 급발실을 할 정도로 우리 도시가 급속하게 성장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문제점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공업도시로 출발한 울산이 공해와 폐수로 인한 환경적인 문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직도 풀어야 할 숙제가 산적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시급한 울산의 현안은 도시 경쟁력을 증대시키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도시 공학자들은 이 도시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인구가 우리 울산 같은 120만인데 향후 한 180에서 230만 정도 돼야 적절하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수시장의 활성화 요구와 또 인구 유입 정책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기존 산업의 고도화와 문화산업의 육성을 통해서 우리 울산이라는 도시를 새로운 성장 동력 만들고 또 일자리를 늘려야 합니다. 여기에 도시의 경쟁을 저하시키는 교통체증 문제는 정말 시급히 해결해야 할 문제이고요. 아울러 급속히 고령화와 저출산 문제, 그리고 교육 인프라 부족으로 인한 인재의 역외 유출 등은 울산의 미래를 위해서 꼭 풀어야 할 과제들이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환경이나 도시 경쟁력의 증대, 인재 개발을 위한 여러 가지 문제 등 중장기적인 공약보다는 조금 더 울산의 시급한 현안들을 극복할 만한 대안은 가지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먼저 우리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점차 개선되고 있다고 하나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우리 이 환경에 보면 보통 토양과 수질, 대기 등에 대한 실제적인 이 개선 노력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또 우리가 갖고 있는 도시 인프라 구축이라든지 녹지충을 이용을 해서 이 개발하는 그 단계가 뭔가 좀 사람 중심의 도시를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기존 시외버스 고속터미널 이런 이 시내를 통과하는 이 고속터미널을 외곽으로 좀 돌릴 필요가 있다.
네.
즉 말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제 강릉이나 저런 쪽으로 가는 방향은 북구 쪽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고, 또 서울 쪽 방향은 언양 쪽으로, 또 해운대 방향은 남창 쪽으로, 또 부산이나 경남이나 호남 쪽 가는 건 웅촌 쪽 방향으로 분산 이전한다면은 시내로 유입되는 대형 버스가 이 교통체증을 해소할 것이고, 또 물론 터미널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주거 지역을 만들어 간다면은 인근 해운대, 부산, 또 포항, 경주를 필요한 이런 인근 지역에 있는 인구 유입을 통해서 도시의 성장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그렇게 보고요.
네.
또한 기존 산업의 고도화와 문화산업 육성을 시급한 사안으로 울산의 주력사업과 하이테크 산업의 융합을 통해서 창조 경제 기틀을 마련해서 도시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 사회 문제가 많은 고령화와 저출산 문제는 먼저 어르신의 일자리를 좀 늘리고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겠느냐.
네.
그리고 또 이 저출산 문제는 좀 더 공격적인 출산 장려 정책을 개발하고 시행하는 것은 물론이고, 직장인들에게도 출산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부담이 많은데 이걸 줄이기 위해서는 직장 어린이집 정책이라든지 또 설치를 권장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교육 인프라 구축은 지금 여러 가지 우리 대학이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 울산대학이라든지 영상대학이라든지 춘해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제2 캠퍼스를 짓는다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다른 지역에 있는 대학들을 이 분소를 유치한다면은 이 울산이 부족한 대학을 해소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 관에서는 저가 토지를 공급한다든지 또 이것을 온다면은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대학을 늘려갈 필요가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울산 시정을 그동안 관심 있게 지켜보셨을 겁니다. 지난 10년 동안 박맹우 시장의 운영 능력을 평가해 보신다면요.
예, 이 대화강의 기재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죽었던 우리 대화강을 되살릴 수 있었던 정책을 펼쳤듯이 우리 울산광역시당 면모를 또 갖추기 위해서 우리 시장님께서 참 많은 노력을 해왔었습니다. 이 얼마 전에 우리 언론에도 보도됐듯이 국내 16개 광역시장 중에서 최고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장님께서 우리 시를 잘 운영하고 또 행정 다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박맹우 시장의 시정 운영에 대해서는 대체로 잘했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하지만 울산 시정의 문제점도 있고요. 바뀌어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어떤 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시장님께서 12년간 울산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신 것을 우리 시민들이 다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도시가 성장하는 과정에 개발의 방향은 시대에 따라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견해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새롭게 시장에 도전한 제가 현 시장의 정책과 시정 운영을 평가한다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새롭게 풀어나가야 할 문제들은 새로운 시장이 울산 미래를 위해서 발전적 방향으로 풀어야 할 숙제가 아닌가고 생각됩니다.
네, 현재 새누리당에서는 거론되고 있는 다른 후보자들도 많습니다. 다른 출마 예정자들과 차별화되는 본인만의 강점과 전략이 있다면요?
우리 시민들께서 국회의원이라는 그 직책과 또 구청장이라는 그 직책의 그 무게중심에 대해서는 많은 선입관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시장의 자리는 정치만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막중한 권한을 행사하는 행정의 측면이 오히려 더 중요한 만큼 후보자의 평가도 또 그간의 능력과 정책이 우선되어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구청장 재임 시간에 여러 가지 굵직굵직한 공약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이 무거천이라든지 여천천이라든지 또 서남호수공원이라든지 또 우리 시민들 많이 찾아주시는 솔마을길이라든지 또 시민들 가장 사랑받는 오케이 생활 민원 봉사팀이라든지 또 고래문화마을 조성이라든지 고래 크루즈선 도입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정책을 폈는데요. 단순히 정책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아닙니다. 시민과 약속했던 그 부분을 끊임없이 제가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고 또 추진해왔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데요. 개인적으로 본다면은
네.
저는 뭐 일 잘하는 또 정치 잘하는 그런 행자 또 그리고 약속을 잘 지키는 그런 행정가로서 이것이 가장 소중한 장점이지 않겠느냐. 또 차별에 대한 그 전략이라는 것은 뭐 저는 원칙적으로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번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킨다는 신념이 저희 최고의 전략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일 잘하는 행정가이고 또 한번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킨다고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방선거가 다가오면서 새누리당에서는 박근혜 대통령과의 친분을 과시해서 후보에 낙점되려는 소위 박근혜 마케팅이 치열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중진 차출도 논란이 되고 있는데 울산은 어떤가요? 또 이런 얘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요즘 심심찮게 언론에 타 지방에도 그런 말씀들이 많이 이렇게 보도되고 있는데요. 소위 박심, 또 당에서 주는 당심 이런 말들이 떠도는 것 같은데 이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당 지도부에 의해서 시장의 자리가 좌지우지 된다면 이는 위선 시장을 선출한 것이 아니라 관선 시장을 발령 내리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와 같은 일은 우리 시민들 권익을 침장하거나 또 침해하는 일로 집권 여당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되거든요. 또한 원칙을 아주 중요시하는 우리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당헌 당규에 명시된 사항을 반드시 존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이와 같은 일들은 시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먼저 그렇다면 울산 김두겸 예비 후보님께서 울산시장이 되어야 하는 이유와 또 울산시장이 되면 하고 싶은 것들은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울산이 지금까지 급속도로 발전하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사는 도시라 하지만은 또 여러 가지 산업의 구조의 틀을 본다면 바꿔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울산의 미래를 100년을 준비해야 될 아주 중대한 기로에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경력과 경륜이 있는 저 행정 정치경 20년을 넘었으니까 이런 부분이 제가 가장 울산시를 변화시키는 데는 적합하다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울산에서 태어나서 울산에 자랐고 또 누구보다 울산을 잘 이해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아야 문제점을 풀고 답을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 또 제 장점이 열정입니다. 제 열정과 울산 시민이 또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그 지혜와 능력이 하나로 융합된다면은 못 이룰 것도 없고 할 수 없는 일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제가 우리 주민 여러분들 또 우리 시민 여러분께 한 약속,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저희 저력과 뚝심으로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새로운 울산의 변화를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차가운 머리가 아닌 냉정한 가슴이 아닌 따뜻한 가슴으로 늘 울산 시민만 바라보는 열심히 달려나가는 김두겸이가 되고자 합니다.
네, 오늘은 새누리당 예비후보, 울산시장 예비후보 김두겸 새누리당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끝으로 저희 청취자들에게 인사 전하고 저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께한 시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